안녕하세요. 오늘 또 하루 해가 이렇게 갔습니다. 오후 출근해서 10시 퇴근해서 지금 집에 왔습니다. 집에 왔는데 올해 저희가 농사진 단호박 너무 맛있어요.
맛도 없구만 뭘 맛있어.
와이프가 딱 좋아서 이렇게 또 해놨네요. 역시 농사를 지으면 이재미인가 봐요. 하여튼 맛있네요.
맛없다니까 뭘 맛있다고 자꾸.
아직 조금 덜 익은 그런 식감이랄까? 그런 맛은 있는데 맛있네요. 나중에 뭐 제대로 익으면 더 맛있을 것 같아요. 요거는 고구마예요. 올해 와이프하고 제가 농사진 고구마인데 고구마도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약간 아린 맛이 살짝 나는, 이것도 고구마 또 이거 죽이네요 오늘 이거. 맛있어요. 껍데기 안 까고 먹어도 와이프가 뭐 제대로 닦아가지고 해놓은 게라. 좋아요. 오늘 내가 출근하기 전에 와이프 밭에 태워다 주고선 와가지고 이제 저는 출근을 했는데 와이프가 고구마하고 땅콩을 좀 캐왔네요. 그냥 땅콩이에요, 땅콩. 땅콩은 진짜 뭐 언제 어떻게 먹어도 꼬숩고 맛있어요. 제가 이렇게 입으로 까먹는다라서 다람쥐는 아니고 한 손이 핸드폰을 잡고 있어. <laughs> 이렇게 까먹고 있습니다. 역시 제가 힘들게 농사진 거라 그런지 더 맛있네요. 저녁마다 아직 덜 익어서 조금 조금씩 캐다가 지금 먹고 있는데 좀 여물으려면 한 보름 이상은 더 있어야 될 것 같아요. 아주 조금 덜 여물어서 원래 껍데기를 이렇게 까고 먹어야 되는데 저는 껍데기까지 그냥 다 먹어요.
작년에도 땅콩 농사를 졌었는데 작년 땅콩보다 더 맛있네요. 맛있어요. 아, 좋습니다. 그래서 근래에 밭에 가서 일하는 거 동영상을 좀 찍어서 올릴까 했는데 좀 제가 동영상을 서너 편 찍어서 그거 이어붙이고 어떻게 하다 보니까 조금 잘못돼가지고 다 지우고 동영상을 좀 못 올렸어요. 그래가지고 오늘은 뭐 제가 농사진 거 이제 시식하는 거 그거 위주로 다 해서 제가 좀 못생겼지만 제 인물 위주로 오늘은 좀 이렇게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. 약간 쉬어요. 이게 뭔지 아시겠죠? 너무 맛있어. 이거는 사과가 아니라 자두예요, 자두. 제가 태어나서 시장에를 잘 안 돌아다니다 보니까 자두를 처음 봤어요. 이렇게 큰 자두를. 이거는 지인이 친구 한 박스하고 저 한 박스 먹으라고
왜?
참 신랑이 이렇게 동영상 찍고 있는데 불을 켰다 껐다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.
켜야지?
뭐 지인이 이렇게 또 해가지고 참 뜻하지 않게 너무 감사히 이렇게 또 맛있게 자두를 또 먹고 있습니다. 한번 보세요. 한 박스 밑에는 뭐 친구 같이 다니는 친구 좀 전해달라고 이렇게 한 박스 갖다 놓고, 위에 뜯은 거는 저희 먹으라고 이제 집에서 먹느라고 뜯어놨는데, 아, 자두가 너무 실하고 너무 좋아요. 아, 기가 막힙니다. 처음에 언뜻 볼 때 저는 사과인 줄 알았어요. 사과. 제가 뭐 촌놈이라 아직 뭐 이렇게 큰 자두를 구경을 못해서 뭐 이렇게 큰 자두를 보신 분은 아, 이 촌놈 뭐 그렇게 말씀하실 수 있겠지만, 저는 오늘 진짜 이렇게 큰 자두는 처음 봅니다. 하여튼 와이프가 또 자두를 원래 좋아해서 와이프가 뭐 속으로다가 지인한테 너무 고맙다고 얘기를 또 아까 통화도 하고, 그리고 이거는 뭐 땅콩 땅콩하고 고구마 조금 덜 익어 가지고 그냥 맛만 보려고 조금 캐온 거예요. 그래서 지금 농사진 건 일부 그냥 맛보느라고 조금 더 익어야 되는데도 불구하고 미리 이렇게 하나씩 따다가 이렇게 해서 좀 저녁에 요새 조금씩 먹고 있어요. 나중에 하여튼간 제대로 익어서 농사가 되면 뭐 또 지인들 가까이 계신 분들은 또 한두 개씩 논아드려야죠. 예, 노각도 이번에 좀 따다가 먹었는데 하여튼간 오늘은 농사에 관한 시식을 이렇게 한 걸로다가 구독해 주시는 여러분께 약 올리는 건 아니고 이렇게 참 자연이 주는 선물을 감사히 또 먹을 수 있다는 거를 보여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인물 위주로 다 오늘 촬영을 했습니다. 하여튼간 좀 늦었는데 하여튼 좋은 밤 되시고 코로나가 지금 한참 이제 인앱에서 느낄 듯 못 느낄 듯 그렇게 하고 있지만 그래도 조심하시고 하여튼간 늘 건강 유지하시길 바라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